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입니다. 우리 같이 힘차게 박수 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의 소리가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걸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영적 보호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몸과 마음과 영혼, 또 우리 가정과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적 경계선을 미리 칩니다. 나의 육과 혼과 영이 오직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내 영이 하루 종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사탄이 들어올 수 있는 모든 통로에 주님의 보혈과 십자가를 세웁니다. 사탄의 모든 음성들은 미리 막아주시고 내 생각과 마음과 입술을 주님의 보혈과 영광의 빛과 성령의 불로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25절부터 27절까지 우리 한마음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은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듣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주님 불러주시지 않으셨으면 우리가 감히 나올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내 의지와 내 노력이 아니라 나를 깨워주신 주님, 나를 일으켜주신 주님, 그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영혼을 깨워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일으켜주시고 우리 교회를 일으켜주시고 하나님 우리 삶을 일으켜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세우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말씀, 그 말씀을 듣기 위해, 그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 이렇게 새벽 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어제는 책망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녀가 잘못되고 위험한 길로 갔을 때 책망하지 않고 훈계하지 않는 부모는 자녀를 정말로 사랑하는 부모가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오냐오냐 해도 부모는 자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때로는 책망도 훈계도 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사랑의 책망의 말씀을 해주실 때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을 때 책망하신 것처럼, 그래서 돌아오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았을 때, 믿지 않았을 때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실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는 그 아픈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나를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임을 기억하는, 그래서 주님께 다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자고 하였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믿음으로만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목을 함께 따라해 볼게요. 믿음으로만 가는 길. 우리 인생은, 삶은 영어 단어로 치면 B와 D 사이에 있다고 합니다. B와 D 사이에 무엇이 있죠? A, B, C, D. B와 D 사이에 C가 있죠. 우리 인생은 B, birth라고 해서 태어난 것, 또 D, death라고 해서 죽음 사이에 있다고 해요. 태어나서 죽음 사이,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 것이죠. 그런데 이 B와 D 사이, 태어남과 죽음 사이에는 C가 있습니다. 그 C는 무엇이냐? 초이스, 선택이에요. 우리 인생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선택의 연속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달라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것, 그 선택의 중심에는, 그 C의 중심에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선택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영혼을, 우리를 살리는 길인데 어떻게 우리는 그 C, Christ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오늘 말씀인 마태복음 11장 25절 말씀에 나옵니다. 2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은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 그 자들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자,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 그들에게 복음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을 나타내신다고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이 세상에서 보면 똑똑하고 아는 것도 많고 할 텐데 왜 하나님은 반대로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자들, 그들에게 주님을 보여주실까요? 우리 부자를 보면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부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의 돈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지혜로운 자, 슬기로운 자도 마찬가지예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슬기를 의지해요. 그리고 인간의 지혜로 충만하기에 예수님께서 처녀의 몸으로 태어나셨다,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 죽으셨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이 사실을, 이 진실을 믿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지혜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러한 사실은 태초 이래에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 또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는 일, 이 일은 인간의 세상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지혜와 아무리 충만하다 할지라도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로 나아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사람의 지혜로는 절대 알 수도 믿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아이들은 아니에요. 어린아이들은 아닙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어리면 어릴수록 부모님의 말씀을 더 잘 들어요. 또 부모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잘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다 이해되지 않아도 부모님이 날 사랑해서 주시는 말씀임을 알기 때문이에요. 또 나를 위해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주시는 말씀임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 이해하지 못해도 부모님을 믿기에, 부모님의 말씀을 믿는 것, 그것이 어린아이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 그 믿음을 가진 자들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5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드는 자, 순수한 믿음으로 그 말씀으로 붙드는 자, 그 자만이 매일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 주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내 지혜와 생각과 경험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으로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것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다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어요. 우리는 오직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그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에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는 열어놓으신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이런 하나님 나라의 비밀, 이 비밀은 12제자를 선택해서 부르신 예수님의 그 제자를 선택하신 비밀에도 함께 나와 있어요. 우리 오늘 말씀 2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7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리고 어제 고라신과 벳새다 가버나움 말씀을 드렸습니다. 권능을 많이 예수님께서 행하셨지만 회개하지 않는 도시들이어서 책망을 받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벳새다 지역에서 위대한 제자들이 3명이나 나왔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빌립이에요. 이 자들은 어떻게 그러한 도시 속에서 예수님을 선택하고 따를 수 있었을까요? 자신들의 믿음과 자신들의 의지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27절 말씀에 우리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따라갈 수 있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부와 지혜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지만 이들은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부하지 않았어요. 지혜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메시아가 다시 오시기만을 기다리는 순수한 믿음과 신앙만 있었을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선택하신 것들, 바리새인과 제사장들, 서기관들, 당대의 지식인들과 지혜인들이 아니라 미련하고 또 오히려 지혜는 없지만 순수하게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들, 그들을 선택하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비밀처럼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선택하신 것도 그 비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렇게 지혜자가 아니라 오히려 미련한 자로, 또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 순수한 믿음을 가진 자들을 부릅니다. 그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함이에요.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17절, 왜 지혜자가 아니라 이들을 불렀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이들을 선택하신 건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지혜자들은 무엇으로 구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닙니다. 자기의 지혜로 구합니다. 부자들은 무엇으로 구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부로, 돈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자랑하고 다른 것이 높아진 사람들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오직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우리의 지혜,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순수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나아갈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열매 맺는 삶, 열매 맺는 신앙생활, 열매 맺는 전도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고린도전서의 사도 바울이 이것에 관해서 잘 전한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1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우리 화요일 목요일마다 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전도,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에요. 그 쉬운 길만은 아닙니다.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면 좋겠죠. 하지만 지혜와 지식과 부와 여러 가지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직접 얼굴을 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나아갈 때 그 영혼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오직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믿음, 순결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그 자가 바로 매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자가 바로 매일 주님께서 주신 영혼들의 마음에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는 지금 무엇으로 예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생각과 경험과 지혜 이제 내려놓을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게 오히려 축복입니다. 무엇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의지하여 나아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나아가는 방법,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는 자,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 그 자만이 갈 수 있습니다. 우리 태어남과 죽음 사이에 선택이 중요하다고 되어 있어요. 무엇을 선택하든 우리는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가장 중요하신 크라이스트, 우리 예수님을 선택하는 자, 매일 선택하는 자는 죽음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영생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이 길은 화려하고 지혜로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가는 길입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지혜와 슬기와 지식을 내려놓고 미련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 살아계신 하나님 그 나라에 들어가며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 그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가 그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들이 높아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지식과 경험과 생각과 또 부가 있다면 하나님 내려놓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어떤 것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 주님 한 분만으로 나아갈 수 있사오니 매일매일 우리 크라이스트 주님만 선택할 수 있도록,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우리가 어느새 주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붙잡으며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붙잡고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참된 교회와 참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과 교회가 우리가 만나는 삶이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오기 원합니다. 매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 영혼들에게 나아가는 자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선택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오늘 귀한 중고등부 예배와 청년부 예배가 오후와 저녁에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도 오직 다른 어떤 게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이영순 권사님이 몸이 아파서 잠깐 병원에 다녀오셨습니다. 우리 권사님 또 몸과 마음과 영혼이 회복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중구 목사님과 조제 사모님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옵소서. 목사님께 선교의 은사, 구제의 은사, 전도의 은사, 섬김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께 물권, 영권 풍성케 하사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능히 이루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선교사들과 전도자들이 양성되고 교육되어 파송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 교회가 강화 지역을 복음과 사랑으로 잘 섬기게 하시고 강화 지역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능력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믿음의 어린이, 믿음의 청소년, 믿음의 청년, 믿음의 청장년, 믿음의 남성, 믿음의 여성들을 계속 일으켜 세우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튼튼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일꾼, 전도의 일꾼, 양육의 일꾼, 봉사의 일꾼들로 변화되고 양육되게 하소서. 화도시온교회가 대한민국을 거룩하게 만들고 통일을 앞당기며 5대양 6대주를 변화시키는 선교 공동체로 부흥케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